안녕하세요, 막까파TV.
티블루 이든입니다.
네, 지금 이 방송은 실시간 방송입니다. 네, 조작 절대 없습니다. 자, 제 채널에 티블루 담당자 분을 모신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오셨나요?
네, 카카오티블루 가맹본부 KM솔루션에서 크루 고맙데이라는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경품이 굉장히 어마어마했거든요.
네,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경품 당첨자를 뽑아보고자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약 3주에 걸쳐서 홍보를 했고 제 채널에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했었습니다. 드디어 오늘 초대박 이벤트! 1등 경품이 전기차 EV6죠?
네, 맞습니다. 경품이 총 5가지가 있었는데요. 3,333명에게 기사의 포인트 10,000원, 33명에게 간편케어 5종 세트, 8명에게 갤럭시 S22 휴대폰, 2명에게 갤럭시 Z 폴드 4 휴대폰, 그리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대망의 1명에게는 EV6 차량이 주어집니다. 사실 저희 가맹본부에서 이렇게 큰 돈을 쓴 게 처음이에요.
네, 진짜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고민도 많이 됐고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께서 지원을 해주셨어요.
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다는 것은 경쟁률이 장난이 아닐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몇 명 정도 참여하셨나요?
전국에 약 2만여 명의 크루님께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참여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또 막가파님께서 홍보를 해주셔가지고 그 홍보 파워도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또 드네요.
역시 이게 막가 파워 아니겠습니까? <laughs> 응모 과정이 굉장히 간단했었죠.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간단한 한마디만 적어주시면 됐는데요. 이 자리에서 특별한 사연 몇 가지 읽어보실까요?
네, 제가 응모자 리스트를 쭉 보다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연 몇 가지를 골라왔는데요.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한 번? 네, 한 번만 읽겠습니다. <laughs> 오땡일 크루님께서 보내주신 메시지입니다. 초창기 웨이고 교육을 이수했었는데 카카오티블루가 벌써 3주년이 되었군요. 진심 축하드립니다. 저도 가끔 카카오를 손님으로 이용하는데 만족도가 높습니다. 손님으로 탔을 때는 손님 입장에서 기사가 개선해야 할 것을 생각해뒀다가 제가 운행할 때 손님이 불편하지 않도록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앞으로 카카오의 무궁한 발전을 기대하며 손님과 기사가 즐겁게 이동하고 편하게 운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잘 갖춰서 택시에 대한 사회적 편견이 좋은 이미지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아주 초창기 멤버께서 보내주신 메시지였어요. 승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두었다가 실제 운행을 할 때 반영한다라는 말이 굉장히 프로처럼 느껴졌습니다.
네, 굉장히 프로페셔널하네요.
두 번째 사연은 제가 읽어볼게요.
<laughs>
정땡수 크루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블루 가입해서 운행한 지 일주일이 되어갑니다. 다행히도 적성에 맞고 고정적인 매출을 올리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직장생활 퇴직 후 지인의 소개로 택시 입문한 지 3개월이 되었고 많은 택시기사들이 계약하지 말라고 권유했지만 <laughs> 판단과 결정은 제가 하는 것이라 계약했지요.
<laughs> 네.
정말 계약 잘했다고 판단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사연 보내주셨을 때 일주일 된 거면은 한 지금 2달 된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네, 신입기사님 환영합니다. <laughs> 네. 자, 마지막 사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원래 한 번만 읽는 건데 하나 더 넣어주셔갖고. 자, 김땡훈님 메시지입니다. 인생 제2막으로 시작한 법인 택시. 첫날 콜도 못 받고 길빵도 못할 때 카카오콜로 받아 손님을 모시러 갈 때가 아직도 엊그제 같네요. 개인 택시로 갈아타고 바로 카카오티블루를 시작해서 오늘도 도로의 마스터크루로 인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것 모두가 카카오티블루가 동행해 주셔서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서울 지리도 모르는 저에게 카카오티블루가 꿀이요 오아시스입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개인 택시 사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이런 글들 읽을 때마다 참 마음이 따뜻해지고 행복해집니다.
네.
방금 소개해드린 세 분은 오늘 당첨과는 별개로 감사한 마음에 저희 가맹본부에서 간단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12월 중으로 개별 연락 드릴 예정이니까요. 지금 방송 보고 계시다면?
기다려 주세요. <laughs> 네, 방금 사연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경품 추첨과는 별개이죠.
네, 맞습니다.
아직 희망이 있는 거죠?
네, 다들 기다리고 계시니까 당첨 과정부터 빠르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당첨 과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시는 3개의 박스가 있습니다. 네, 여기 번호가 다 적혀 있고요. 그리고 이 기계에서 공을 하나 꺼내서 나온 번호 박스에서 경품을 뽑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공정하고 투명한 방송을 위해서 조합의 김현덕 본부장님께서 추천 박스 확인을 해주고 가셨습니다.
어우.
네, 그 영상부터 확인해 보시죠.
와, 정말 꼼꼼하게 해주셨다.
네, 그럼요.
<laughs> 네.
누락되는 인원 없이 아주 꼼꼼하고 투명하게 진행해야죠.
네, 이제 아까 그 봉인됐던 상자 이제 해제하겠습니다. 과감하게 뭐 상자 안 잘라지죠? 네, 안 잘라지겠지?
네네네.
네, 막 그어버리겠습니다. 야, 이거 봉인 너무 세게 한 거 아닙니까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아주 꼼꼼하게 제가.
네. 네, 아, 꼼꼼하게 하셨어요?
<laughs> 네, 꼼꼼하게.
네, 꼼꼼하게. 네. 이게 CCTV가 다 돌아가고 아주 잘 지켰습니다. 네, 한번 뜯어보시죠.
자.
네, 봉인 이렇게 뜯었습니다. 네, 사인되어 있는 거 봉인 뜯었고요. 네. 자, 이게 공정하지 않았다면은 제가 제 채널을 걸고 이 방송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마지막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리고 시작해볼까 합니다. 저희 포스터에도 안내가 되어 있었는데요. 이 이벤트는 카카오티블루 크루님만을 위한 이벤트였습니다. 따라서 카카오티블루 크루가 아니시거나 도중에 해지 또는 탈퇴를 하셨을 경우에는 이 박스 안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응모를 막 대여섯 번 하시고 막 몇 번 했죠? 뭐 66번 하셨죠?
많은 분, 네, 최대 66번.
네, 최대 66번까지 해주신 분 계시는데 뭐 그만큼 간절한 뜻은 잘 알겠지만 어쨌든 간에 한 번밖에 인정이 안 된다. 그래서 이 박스 안에는 무조건 1인 1 응모지만 들어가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 번 해도 안 된다. 한 번만이야. <laughs> 네. 자, 이제 4등, 5등 당첨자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경품 당첨입니다. 간편케어 세트와 포인트는 인원이 워낙 많다 보니까 라이브 전에 담당자님께서 먼저 뽑아주셨죠.
네, 맞습니다.
네, 한번 이제 슬슬 영상 한번 틀어봐야 될 것 같은데 영상에 이제 당첨자들이 이제 나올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두 눈 크게 뜨고 지켜봐 주세요.
네. 일단은 그 프로그램이 유니피커라는 공정 프로그램으로 하셨고, 네, 지금 영상 지금 나가고 있는데 이제 추첨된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난수 시드를 생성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그만큼 공정하게 이루어졌다, 조작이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 영상은 편집본이 아니죠.
네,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그 뭐 저기 중간에 막 자르거나 그런 건 없잖아요.
네네.
네, 굉장히 그 저도 봤는데 저 이건 처음 봤어요.
네네네. 저희가 열심히 찾아봤어요.
네, 네,
최대한 좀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어떤 게 있을까 하다가 유니피커라는 프로그램을 찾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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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다운 됐습니다.
지금 카운트다운 시작되었고요.
5, 4, 3, 2, 1.
4, 3, 2, 1. 자, 공개됩니다. 와, 진짜 너무 엄청나게 많은데 이게 몇 명이죠?
지금 보이는 기사의 10,000원 포인트는 3,333명입니다.
와, 진짜 막 쭈루루루루 올라가고 있는데 아마 해당 영상으로 확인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방송 종료 후에 KM솔루션 블로그에 올려둘 건데요.
네. 네.
저희 플러스 친구 다들 아시겠죠?
네, 아시겠죠? <laughs> 네.
게시글 링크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편케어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가 개별 연락 통해서 주소지 파악 후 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네.
전화를 받지 않을 경우에는 저희가 주소를 모르기 때문에 보내드릴 수가 없겠죠.
네네.
네, 연락이 닿지 않는 분이 계실 경우에는 지금 보고 계시는 프로그램을 이용한 재추첨이 진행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까 뭐 3천, 4천 명? 3천 명?
3,333명이고요.
네네네.
네, 기사의 포인트 당첨되신 분들은 1월 중으로 입금 예정이니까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또 끝났네요, 바로.
네네.
네. 어쨌든 방송 끝나면은 알려드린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떨린다. 진짜 뽑는다. <laughs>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휴대폰 S22 당첨자 8명, Z 폴드 4 2명, 그리고 경품 끝판왕 EV6 1명, 이렇게 총 11명 뽑습니다. 자, 먼저 S22 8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공을 일단 뽑아 봐야겠죠. 네, 공을 뽑기 위해서 이제 기계 온 들어갔습니다. 제 팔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진짜 없어요, 없어요. 이거는 내가 마법사가 아닌 이상 이거 있을 수가 없어. 자, 행운의 번호 첫 번째 뽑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이게 생방송이라 그래, 이게. <laughs> 자, 이게, 뽑았다. 네. 자, 첫 번째 행운의 번호 2번 뽑아주세요, 이느님. 네.
네, 2번 박스에서 뽑아볼게요.
네.
자, 잘 섞어보고. 아, 떨리는데요? 자, 첫 번째 당첨자. 전땡승 크루님, 뒷번호 5324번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당첨자예요.
네. 자, 빠르게 또 두 번째 하겠습니다. 아, 이게 누구 아이디어인지 모르겠도, 아, 이거 너무 잘 지었어. 내 아이디어지만.
<laughs> 잡았어요.
뭐야. 네, 잡았어요. 자, 두 번째 행운의 번호 1번.
네, 1번 박스. 자, 흔들어 볼게요. 굉장히 무거운데요, 이거?
네.
자,
아예 그거 좀 놓고 해요, 그냥. <laughs> 네.
<laughs> 1번 박스 두 번째 당첨자.
네.
아유.
어?
다시, 다시.
<laughs> 네, 다시, 다시.
아, 못 봤어요, 못 봤어.
아, 두 명, 다시 해야 돼.
못 봤어, 못 봤어요. 다시, 다시.
네.
자, 하나.
네.
자, 김땡희 크루님 뒷번호 8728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아, 자, 세 번째 갑시다. 세 번째 뽑겠습니다. 와, 이게 진짜 쉽지가 않아. 잡았다. 여기 잘 잡혀. <laughs> 자, 세 번째죠.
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번호 1번.
또 1번.
네, 1번 박스.
자, 열심히.
열심히 뽑아주세요.
네, 자, 이땡만 전화번호 뒷자리 9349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세 번째까지 했고요. 네 번째 갑시다. 네 번째. 네 번째. 야, 잡았다. 자, 네 번째 행운의 번호 2번입니다. 네, 2번 박스 뽑아주세요.
2번 박스, 네, 손에 아무것도 없고요. 자, 최땡근 전화번호 뒷자리 5794번 크루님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죠. 벌써 다섯 번째 왔어. 네, 벌써 다섯 번째.
뽑히신 분들 지금 방송 보고 계실까요?
네, 벌써 다섯 번째 뽑혔어요. 아유, 잠깐만, 이거 안 뽑혀. 잠깐만, 뽑았다. 자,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 1번.
1번.
네, 1번 뽑아주세요.
네, 1번이 자주 나오는 것 같은 기분인데요. 자, 1번 박스.
그러게요.
뽑았어요, 뽑았어요.
네, 뽑아주셨습니까?
자, 박땡 1 크루님이시고 전화번호 뒷자리 4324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다섯 번째까지 했고, 여섯 번째 뽑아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행운의 번호. 여섯 번째 행운의 번호 뽑았습니다. 여섯 번째 행운의 번호 2번입니다.
2번.
네, 2번이요. 네, 2번.
자, 2번. 2번. 자,
자, 2번. 네, 아주 그냥 쭉쭉 섞고 있어.
안 보고. 자, 뽑았어요, 뽑았어요.
네.
뒷번호가 특이합니다.
네.
뒷번호 5555번이고요.
네.
조땡순 크루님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일곱 번째죠.
네, 맞습니다.
자, 행운의 일곱 번째. 뭐 굳이 뭐 따진다면 행운은 뭐 상관없지만 아무튼 간에 일곱 번째.
<laughs>
일곱 번째. 잡았다.
오, 네네. 몇 번일까요?
오! 드디어 드디어 행운의 번호 3번.
드디어? 드디어라면? 네, 3번 박스 처음 나왔어요, 처음.
네. 처음이죠. 처음이죠. 예. 3번 박스.
자, 3번 박스에서 뽑아볼게요.
네.
자, 저 밑에서, 자, 뽑았어요, 뽑았어요.
네.
자, 송땡주 크루님 뒷번호 9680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S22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자, <laughs> 마지막 뽑아주세요.
너 왜 자꾸 앞으로 가니, 너? <laughs> 예, 마지막 여덟 번째.
안 잡혀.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아, 잡았다. 마지막 S22 행운의 상자는 1번입니다.
1번이요.
네.
네. 1번 박스에서 또 뽑아볼게요.
1번 뽑아주세요.
풋. 자, 뽑았습니다. 하나.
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S22.
S22. 자, 마지막 뒷번호 8547번이고 김땡생 크루님이십니다.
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S22 당첨자입니다.
와. 네.
네, 이렇게 당첨자 8분 모두 뽑아보았습니다.
네. 아유, 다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지금 약 한 800명 정도 <clears throat> 네, 이 방송을 보고 계신데요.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부터 조금 더 비싸진 거 뽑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갤럭시 Z 폴드 4 당첨자를 뽑아보겠습니다. 요즘 옆으로 접히는 폰이 유행이죠?
네, 맞습니다. 제 주변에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네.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뭐 저도 진짜 쓰고 싶은데, 아, 이게 약정이 아직 안 끝났어요.
네네. <laughs> 네.
그래서 Z 폴드 4 첫 번째 행운의 번호 뽑겠습니다. 네, 뽑았습니다. 오!
몇 번인가요?
행운의 첫 번째 번호 3번.
네. 3번.
네, 3번 박스입니다.
자, 3번 박스.
네, 3번 박스 뽑아주세요.
자,
이게 더 비싼 거니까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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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laughs> 자, 손에 아무것도 없고요.
<laughs> 네.
아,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요. 자, 떨려.
떨려.
떨려, 떨려. 자, 뒷번호 0032 신땡린 크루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진짜. 자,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에요.
휴대폰 마지막이야. 휴대폰 마지막. 예? 휴대폰 마지막. 자, 손 없어요, 손. 예, 휴대폰 마지막입니다. 아, 떨려. 내 손 보여, 이거? 지금? 아우! 아우, 네, 잡았다. 아.
과연?
자, 마지막 휴대폰 상자는 1번 박스입니다.
자, 1번 박스. 1번 박스에 또 뽑아볼게요.
네.
자. 잡았어요. 자, 휴대폰 마지막이죠?
네, 휴대폰 마지막입니다.
네. 뒷번호 2865번 박땡덕 크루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당첨자 총 10분 휴대폰 모두를 선정했습니다.
휴대폰은 언제 전달되는 거죠, 이드님?
네, 우선 휴대폰 10개 지금 모두 제 사무실 책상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제가 한 분씩 전화드릴 건데요.
네.
주소지 파악해서 빠르게 보내드릴 예정인데 빠르게 받고 싶으시다면 전화를 빨리 받아주셔야겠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 지금 당첨되신 분들 12월까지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도 꼭 받아주셔야 됩니다.
네, 모르는 번호로 왔다면 나는 당첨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받아주세요, 전화. 진짜 제발 좀 받아주세요.
제발 받아주세요.
네, 이제 대망의 EV6만 남았네요.
<laughs>
아, 이건 안 뽑고 제가 갖고 싶은데.
그러면 카카오 가맹을 한번 고민해보시는 게?
왜 대사대로 안 해요?
<laughs>
어? 아, 라이브라 이렇게 훅 들어오면 안 돼. 진짜 왜 그러셔. 아, 진짜. 자, 마지막 공은 이드님께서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네, 신사답게 저거 공 켜드렸습니다.
그럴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손 없다는 거 이제 완전 보여줘야 돼.
마지막 손 엎고, 자, 팔도 걷고, 자, 떨려요.
네, 저도 걷어야 돼요. 야, 막 뽑지 마.
자,
<laughs> 한번 이거 한번 해주고. 네.
손에 잡히는 거. 아, 이게 어렵네요.
네, 어렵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 됐어?
자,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내가 떨려.
자,
내가 떨려.
행운의 번호 마지막 1번 박스에서 뽑아볼게요.
네. <laughs> 네, 내가 떨려. 와, 이제 뽑는 건가, 진짜? 1번. 자, 손 없어요. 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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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없다. 자, 막 섞어, 그냥. 바로 세 번. 우로 세 번. 야, 진짜. 막 흔들어, 그냥. 오, 예, 막 떨어졌어. 야, 떨어진 거는 안 뽑힌 거야. 어쩔 수 없어. <laughs> 자, 마지막 번호.
두구두구.
마지막 번호 뽑았습니다. 와, 뭐가 와야 안 써있는데. <laughs> 자, 휴대폰 뒷자리 3420 2 땡 덕 크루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땡덕님 휴대폰 번호 3420.
지금 방송 보고 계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이거 방송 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보고 계셔야 될 텐데 너무 기쁘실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나 전기차 진짜 갖고 싶은데. <laughs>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전화 연결을 한번 해봐야겠죠. 네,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아주 생생한 반응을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전화번호.
야, 이거 전화 받았는데 막 안 간다고 하면 어떡하지?
그럼 다시 뽑아야죠.
다시 뽑아야 돼.
네,
아직 기회가 있어요. <laughs> 네.
우선 전화를 걸어볼게요.
전화까지 돼야 돼, 일단. 네. 못 받으셔도 어차피 하니까.
네, 스피커폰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내가 떨려, 막. <laughs> 손이 장난 아니야.
안 받으시는 건가요?
지금 전화가 안 받나요? 설마? 네. 이거 이번 달은 꼭 받으셔야 되는데,
아, 아이고.
아, 잠깐만. 이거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거 거절했어. 거절이야, 이거는. 이건 100% 거절이야. 지금 방송 안 보고 계셔, 지금.
자, 안 되는데.
거절하셨어. 근데 받을 것 같아. 막 운전 중인데 막 받았는데 막 깜짝 놀래갖고 막 풀악셀 밟고 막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자, 두 번째 시도하고 있습니다. 거절했는데? 이거 주무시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런가요?
예.
아, 아쉽네요.
아, 이거.
네.
아, 나 이거 받았으면 좋겠는데, 제발. 어? 안 받아.
네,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아쉽네요. 좀 반응을 좀 들어보고 싶었는데.
아, 네. 아, 진짜 전화 꼭 받아주셔야 돼요. 12월 달까지는 받아야 되죠.
그럼요. 12월에 무조건 받아주셔야 됩니다.
네, 12월 안 받아주면은 바로 1월 그냥 시작. 얄짤 없이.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얄짤 없이. 예.
얄짤 없이.
예.
우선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3번 전화 드릴 거예요.
예. 네, 아이, 뭐 세 번. 시간 많이 주는데 왜 그래?
네, 3번. <laughs>
빨리 전화를 받으셔야지. 근데 이분들뿐만 아니라 나머지 분들도 전화가 안 되면 어떻게 되죠?
네, 일단 3번은 기본적으로 모두 다 드릴 거고요.
네.
마지막에는 문자까지 남겨드릴 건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연락이 닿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면 막가파님 채널 통해서 재추첨 진행할 겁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전화 좀 꼭 좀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이브식스, 이거 무조건 받아야지. 아, 대기하라니까. 문자도 갔다면서요. 그죠?
그럼요, 다 갔는데.
아, 전화 받아주셨어야지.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아까 뭐 간편 케어 세트, 그분들도 꼭 전화 받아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돌려야 됩니다. 또 돌려야 되기 때문에 12월 중으로 전화 오는 건 웬만한 거는 그냥 다 받아주세요. 뭐 스팸이고 나발이고 그냥 무조건 받아주시고, 안 그러면 또 신년 이벤트 또 해야 돼요. 네. 아, 나 진짜 나 너무 힘들어. <laughs>
네, 맞습니다. 꼭 받아주시고요. 처음에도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제세공과금은 개인 부담입니다. 따라서 제세공과금 지급 거부하시는 분들이 계셔도 재추첨은 진행됩니다.
네, 그 제세공과금이 몇 프로죠?
제세공과금이 22%예요.
네.
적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금액에 휴대폰과 차량을 구입할 수 있다는 건 사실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뭐 제세공과금만 내고 차량을 산다? 야, 개꿀인데? 네.
<laughs> 네, 또 차량의 경우 제세공과금 말고 기타 세금 또한 있는데요.
<laughs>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전화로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그 차량 구매하실 때 세금 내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 그리고 휴대폰은 요금은 안 내드립니다. 네, 그냥 가져가세요.
<laughs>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혹시라도 방송 못 보신 분들 또는 중간에 들어와서 놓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방송 종료 후에 플러스 친구 게시글에 올려둘 거니까요. 그 링크 통해서 명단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거의 마무리가 왔습니다. 이제 슬슬 인사드려야죠.
네.
네, 아, 나 진짜 너무 떨렸어.
저도요.
떨렸어요?
네, 생방이 처음이거든요.
네. 네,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카카오 기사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진짜 엄청나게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다가. 네, <laughs> 그게 바로 이거였는데 뭐 뽑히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당첨 일단은 받으신 분들, 네, 아주 뭐 기분 좋은 크리스마스를 보내실 텐데 안 받으신 분들도 기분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카카오티블루와 함께하고 계신 전국의 수많은 크루님들 모두 고생하고 계시다는 거 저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나요?
잘 알고 있죠.
네.
당연히 알고 있죠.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직은 부족한 점이 많지만 크루님들의 말에 귀 기울이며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귀 기울일 거예요?
항상 귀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네.
<laughs> 다시 한번 크루 고맙데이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내년에도 더 좋은 이벤트와 프로모션으로 찾아뵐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와, 더 좋은 이벤트요?
기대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2022년 마지막 12월은 모빌리티 업계와 함께 했는데요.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막까파TV
티블루 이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와, 하늘에서 눈이 와요.